사마귀 군주들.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죠, 이제? 어? 어? 아, 와가다. 아, 바본가? 아, 잠깐. 아, 저기서 저거 던지는 거 아직 타이밍을 모르겠어. 그래도 유도리 있게 나온다, 패턴이. 그렇지만 이제 한번 까딱 잘못하면 죽어서. 아! 아! 니를 찍을 끼야. 니를 찍을 끼야. 니를 찍을 끼야. 왠지 가운데로 던질 것 같더라. 니를 찍을 끼야. 니를 찍을 끼야. 니를 찍을 끼야. 니를 찍을 끼야. 니도. 아, 선생님.
Day 2, Day 3, Day 4.
아직 나의 실력으론 무리일까? 조금만 집중하면 될까? 아, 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. 집중이 깨졌어요. 잠깐만. 한 놈이 갑자기 으악 하는 바람에 집중이 좀 깨졌어요. 잠시만요. 한 놈이 갑자기 아 하는 바람에 집중이요. 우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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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식들이 말이야. 자식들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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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? 까불지 마라. 까불지 마라.